어쩌라고요?
밖에 날씨는 흐립니다. 하늘도 좀 흐려졌고요. 엄마랑 챙겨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거꾸로 됐거든요, 하트가. 알고 있어요?
몰라.
<laughs> 어, 이런 거 귀엽다. 여러 개도 이렇게 다는 거지.
하는 거야? 음, 이쁘네.
그치? 요새 이게 유행이야, 엄마.
하나 살까?
그럴까? 내가 하나 사줄게. <laughs> 이거 옥수수 모양이야. 입욕제 사려고 올리브영 왔어요. 다 맡아봐. 코가 마비될 때까지. <laughs> 할인하는 색깔을 제가 골라드릴게요. 이거 일단 할인하고요. 이거 라벤더. 뭐가 더 좋아? 두 개 중에는?
모르겠어.
엥? 시식을 해보자. 엄마 이거 줄게.
저는 지금 렌즈에 오 초 돌렸어요.
먹어봐. 근데 매콤한 정도지 엄청 그렇진 않잖아.
응, 응. 어떤 거 좋아할 것 같냐?
이거. 기본도 괜찮지 않아?
응.
아빠 드릴 거랑 남자친구 줄 거 요렇게 두 박스 샀습니다.
전복 솥밥, 흑돼지 솥밥, 영양 가득 솥밥.
전복이 엄청 실한 게 들어있어요. 어, 바쁩니다. 엄청 고소, 고소하고 맛있어.
진짜 맛있다.
요 오징어 젓갈이 맛있어. 완전 다 먹었어요. 소품샵에 왔습니다. 여기도 안에는 삐까번쩍 할걸?
응.
겉에만 보고 판단할 수 없지요.
네. 네네네.
프란츠스토어. 여기 옷도 되게 예쁜 거 많대.
그래.
헉, 가방 너무 귀여운데? 벌써부터 사고 싶다.
엄마도 매는 거, 매는 거, 엄마도 매는 거 하나 사고 싶어.
어? 이런 것도 있네? 오, 예쁘다. 오. 이런 거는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잖아.
응.
음, 귀엽다.
응.
자, 일 번. 이게 나은데?
이게?
응. 그게 더 잘 어울려.
어, 이쁘네.
응. 태닝한 키티. 뭐가 계속 있네, 끊임없이.
그래서 비 오고 이러면 밖에 돌아다니기 힘들 것 같아서 오설록 뮤지엄에 왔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빨리는 상황인데요. 이렇게까지 많을 줄 몰랐네.
원래 사람 안녕이야 이런 거.
그래? 괜찮아?
어.
이거는 천혜향 티에이드.
응, 응.
내가 좋아하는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어. 네.
땅콩을 가득 넣어주셨습니다. 이제 이니스프리로 자, 한번 두들겨 발라보세요.
이거 하나 살까?
서귀포 올레시장에 왔습니다. 눈을 크게 뜨고 먹고 싶은 거 있는지 잘 보세요. 어떤 거 보낼 건데?
다 있어요.
음, 이것도 맛있다.
다 있어요. 이거 큰 사이즈.
근데 이건 너무 작지 않냐?
안 작아, 언니.
이게 더 많이 나가요?
작은 거 더 많이 나가요. <laughs> 작은 거.
아, 근데 웨이팅이 하나도 없네요. 이상하게. 자, 다음 거 사러 갑니다.
음.
김밥 하나만 주세요. 엄마는 고기가 맛있어? 김치가 맛있어?
두 개 다 맛있어.
그래?
맵다.
매워? 이거 먹어. 밍밍하니까. 오늘 사온 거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주 벨미에서 육포 다섯 개 들어있는 거 세트. 하나에 육천 원인데 다섯 개 들어있는 거. 그리고 언박싱용 칼을 샀습니다. 하나에 사천 원씩. 너무 귀엽죠? 아, 프란츠 스토어에서 가방을 하나 샀습니다. 이만 이천 원. 진짜 가격이 저렴했어요. 엄마가 과연 멜 것인가?
내일 갈 때 낼 건데.
진짜지?
어.
여기에서만 파는 샤쉐가 있어서 작약향으로 하나 샀고요. 잡티 세럼 엄마 거 하나, 제 거 하나 이렇게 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요 하우스귤 혹시 몰라서 정보 알려드리면 애향이라는 곳이었고, 그리고 만 원어치인데 담겨져 있는 것보다 또 좀 더 담아서 주셨어요. 진짜 많은데? 귤? 문어빵을 사왔는데 떡이 됐어요. 이거 봐! 완전 흐물렁 방탱이가 됐다고.
그래서 어쩐다고요? 어쩌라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랐어요.
탈까봐 지금 가디건을 거꾸로 입었어요. 운전해야 돼가지고. 와. 볼까? 고사리가 엄청 다 찢어져서 있네. 이렇게.
찢었어. 그냥 뭐 심어놨다.
알았어. 짐.
난 아까 저기 커피집 간자.
귀엽다.
이골이다. 그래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하나 사.
그럼 큰 거여야 돼, 큰 거.
아, 근데 너무
안에 길을 가.
우리 엄마도 그래?
그래? 어머.
예뻐?
응.